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급여가 압류가 되어 있습니다. 급여 압류자는 제1회 변제금 납부일을 변제 계획이 인가되는 다음 달 30일을 제1회 변제기일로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고 채권자 집회를 다녀온 후 5일 이내 회사에서 급여 압류 적립금 확인서를 받아 회사가 압류로 보관하고 있는 급여를 제1회 변제금으로 투입하여야 합니다. 급여 압류를 해지해야 하므로 변제계획 인가가 된 후 법원에 다시 가서 채권자 목록 등본, 변제계획 인가 결정문을 발급받아 급여를 압류한 법원에 압류 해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절차는 복잡하지만 급여 압류자는 변제금을 모아놓을 필요 없이 급여 압류 해지하고 변제계획 인가 다음 달부터 제1회 변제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계양구에서 거주하는 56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기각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하나카드, 현대카드, 롯데카드, 프리미스대부, 국민카드, JT친애저축은행, SBI저축은행, 리딩에이스캐피탈, 서울보증보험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8,251만 2,878원이며 1,219만 6,945원, 합계 9,470만 9,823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47만 9,781원이 있지만 예금은 185만원까지 공제되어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보험후 해지환급금 270만 3,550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120만 3,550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예상퇴직금 1,724만 6,660원이 있지만 퇴직연금 사업장이라 전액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일반 사업장이라면 2분의 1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120만 3,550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13년을 근무하였고 자녀가 모두 성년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이며 파산을 신청하여 기각된 경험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477만 3,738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33만 7,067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343만 6,671원을 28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100%입니다.